어?
이렇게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속보가 올라오게.
아, 그러니까 안 오네.
네, 엔에이치케이에서.
일단은 중러가 어, 저 미국의 개입을 반대하는 입장을 보이고는 있습니다만, 어, 그나마 지금 뭐 이런저런 내, 내부적인 일과 이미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크라이나와의 교전, 오래된 전쟁 때문에 개입할 여지가 상당히 좀 낮아 보이는 건 좀 다행스러운 징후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상당히 신경이 쓰이는 상황에서 당장 문제가 이제 나토란 말이에요. 그런데 전체적으로 이재명 정부 고민하다가 나토 불참을 결정해 줬어요.
네.
예, 아주 잘한 결정이라고 보는데, 어, 조선일보 등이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왜 안 가냐고.
네, 트럼프 나토에서 한국 포함 사국 회동 원해 이 대통령은 불참.
트럼프가 오라는데 왜 안 가냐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죠? 채널에이도 그래요.
네, 이 대통령 불참 발표했는데 일본 니케이, 트럼프 나토에서 한일 등과 특별회의.
근데 재밌는 건 뭐냐? 일본이 한국이 안 가겠다는 입장을 보이니까 계속 눈치 보다가 일본이 입장을 밝혔어요. 어떻게? 어떻게?
네, 이시바도 나토 불참 가다. <laughs> 이재명도 안 가는 상황 고려.
조선일보가 야, 일본이 지금 너 가는데 왜 안 가? 이렇게 비판했거든. 근데 이시바가 이재명도 안 가니까 나도 안 갈래. 이런 식으로 입장이 나오니까 조선일보가 지금 아무런 입장을 안 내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나토라, 나토라는 게
조선일보다. 음.
북대서양 군사동맹 얘기잖아요.
동맹, 군사동맹이지, 군사동맹.
아니, 지금 유럽하고 러시아는 뭐 우크라이나가 전쟁하고 있지만 대리전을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아니, 근데 여기에 지금 이스라엘하고 이란까지 전쟁 났는데 저희가 그러면 그 양대 전쟁에 물자와 인원을 투입하는 그 같은 동맹을 해서 전쟁에 끼어들자는 얘기인가요?
음. 음.
아니, 지금 저희는 북한하고 엄연히 정전 상태예요. 휴전 상태라 이거죠.
음.
아니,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럴 여력이 있나요? 지금 저희뿐 아니라 호주도 안 가고 있어요.
그렇죠.
아니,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간다고요? 만약에 이란이 대한민국 국민을 대상으로 한 테러라도 감행해서 보복하면 누가 책임질 겁니까?
맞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나토는 그 지역 안보 블록입니다. 그죠? 근데 우리는 지구 반대편에 있잖아요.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파트너국이라고 하는 그런 명명을 해가지고 에이피, Asian Pacific이죠. 에이피 네 국가에 대해서 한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가 이제 파트너국으로 만만하니까 초대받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때부터. 근데 이번에 주된 이슈가 뭐였냐? 바로 이거예요. 뭐예요?
네, 미국의 방위비 지출 증대, 지디피 오 퍼센트 목표 설정 논의.
또
우크라이나 지원 및 안보 상황 공유.
자, 둘 다 돈 내라는 겁니다. 돈 내라는 거. 하나는 지디피 오 퍼센트로 설정해서 방위비 올려라. 이게 뭐예요? 너희들 방위비 올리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미국 무기 구매하라는 얘기입니다. 현재 우리가 이 점 삼 퍼센트가 제일 높거든요. 근데 이미 우리가 쓰고 있는 예산이 육십일 조인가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올리라고 하는 건 한 칠십 조 정도 더 쓰라는 거야. 당장 전 국민 지금 저 민생 지원금 때문에 십 조인가 쓰는 거 가지고 저 난리인데 칠십 조를 더 쓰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 그나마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나라야. 일본은 일 점 팔인가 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지디피 오 퍼센트 쓰라니까 난리들 하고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가야 돼? 왜 가요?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더 지원하라는 얘기인데 우리가 왜 돈을 왜 써야 됩니까? 그죠? 우리 먹고 살 돈도 없는데. 그래서 이제 선제적으로 잘 판단해 주셨죠. 세계일보.
네, 이 대통령 나토 정상회의 참석 않기로 국내 현안 중동 정세 고려.
음. 아, 정말 하늘이 돕고 있습니다. 안 가도 돼요.
잘 결정하셨다고 저는 봐요.
음.
네, 그랬더니 호주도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앤토니 알바니스가 스킵, 스킵하는 거 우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넘어가는 거. 나토 서밋을 스킵하겠다라고 발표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일 차, 일본이 계속 눈치 보다가 요거죠?
네, 일본 이시바 나토 정상회의 불참 방향으로 조율 중이다.
네. 불참 방향으로 조율한다고 막 하다가 이제 우리나라 눈치 보다가 결국은 안 가는 걸로. 그런데 조선일보만 그런 게 아니라 또 안동훈 씨라고 있습니다.
네.
이분도 이런 비판을 내놨어요.
어, 나토 불참, 이재명 정부의 외교 정책을 이른바 대미 자주파가 주도하겠다는 공개 선언 같습니다. 언제적 자주파입니까?
아, 호주랑 일본도 자주파가 집권하고 있군요. 네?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건지 안동훈 씨 궁금하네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건 자주파가 아니라 기분파다.
자,
<laughs> 이런 얘기. 나름 되게 이 한마디 하려고 되게 쓴 것 같은데.
아, 빌드업을 쭉 했네. 아, 나 뒤는 또 읽어주지도 않아서 나는.
네.
한동훈 대표가 뭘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검사만 평생 하다가 이제 정치에 와갖고 맨날 연전연패 하시는 분인데 잘 몰라서 이런 말씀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음.
저는 사실 나토 회의 관련해서 아쉬운 게 누구죠?
음.
대한민국이 아쉽습니까?
아, 저, 나, 나토 국가들이랑 미국이 아쉬운 거죠.
아니, 전쟁을 치르고 있는 나라가 아쉬운 거지.
음.
정말 방산 국가로 거듭나고 있고, 우리가 사실 폴란드나 이런 국가들한테 무기 안 팔면요, 정말 어려워요.
음. 아, 우리가 지금 뭐 포탄도 제공 안 하면 어렵습니다.
아니, 지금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 왜 윤석열처럼 발바리가 돼야 됩니까?
음. 네. 음. 아, 끌려다닐 필요 없죠.
끌려다닐 필요 없죠.
맞습니다. 자, 그런데 계속 한동훈이 햇소리를 하는데 기사를 자꾸 써줘요. 이러면 애 베리는데. 머니에스?
한동훈, 이 대통령 나토 불참에 자주파가 주도한다는 공개 선언.
야, 이거 계속 써주네. 집스도 써주고.
기분 따라 외교하나, 아, 한동훈, 나토 불참에 이재명 정부 자주파 외교 정면 비판.
아, 이게 비판이었구나. 개소리가 아니라. 자, 그런데 어떡하죠? 계속 이게 일본에서 이런 기사가 들어오는데? 파이낸셜 뉴스?
네, 이 대통령이요, 이시바 일본 총리도 나토 불참, 실익 없다.
아, 일본이, 어? 국익 외교를 하는구나, 일본도. 어? 국익이 기분입니까?
아, 아까
국익이 자주파입니까?
한 시간 전에도 일본 언론에서 미국에서 뭐 일본하고 한국, 호주, 뉴질랜드 회담, 트럼프가 회담 추진하는데 어, 청와대에서는 아직 입장이 없다.
네. 음. <coughs> 음. 음.
뭐냐? 그래서 아니 대한민국 청와대는 정부를 대표하는데 일본 언론이 기사를 썼다고 해서 그럼 그것에 대해서 입장을 내야 되냐?
음. 네. 음.
국민의힘은 친일 정, 정당이기 때문에 그런 일본 언론에 민감하지만 우리는 격이 다른 그런 매체에 대해서 답을 할 필요가 없다.
네. 음.
격이 맞아야 답을 하는 거 아닙니까?
네.
말도 안 되는 주장하고 있더라고요.
연합뉴스에서 실제 썼던 기사 이거예요.
네.
연합, 어, 일본, 미국 지디피 삼 점 오 퍼센트 방위비 요구에 반발, 내달 투 플러스 투 회의 취소.
자, 실제로 이제 투 플러스 투가 미일 간의 외교 국방장관이 연석 회의를 하면서 방위 예산과 관련된 미국의 압박을 어떤 식으로든 풀어내는 일정이 잡혀 있었는데, 하물며, 하물며 진짜 구령 외교를 통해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미국의 진짜 애완견 역할을 쭉 해왔죠, 일본이. 그런데 그 일본마저도 이제는 여기 보시면 이런 입장을 내고 있어요. 일본, 이게 기본적인 거 아닙니까? 국익 외교 아닙니까? 실, 실용 외교 아닙니까? 일본 정부는
네, 일본 정부는 콜비 국화, 국방차관이 현재 일 점 팔 퍼센트에서 기존 요구액의 삼 퍼센트보다 더 높은 삼 점 오 퍼센트 인상 요구 발언과 관련해 일본의 방위비는 일본이 결정하는 것이라고 반박했고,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는 조잡한 논의를 할 생각은 없다며 불쾌감을 표시했다.
어, 저는 일본 정치를 쭉 뭐 오랫동안 봐온 기자로서 미국에 대해서 이렇게 직설화법으로 내정감석성 압력에 대해서 대응하는 건 처음 봤어요. 하물며, 하물며 일본도 지금 오래된 내수 부진으로부터 벗어나서 뭔가 좀 새롭게 먹고 살려고 하는 참에 트럼프라고 하는 인간을 만나서 이런 식으로 내정 간섭성 압박을 받으면서 강력하게 대응하고 있는데, 하물며 우리 정부가 실용 외교, 그다음 국익 외교를 천명한 이재명 정부가 미국 눈치를 보고 일본 따라가야 되겠냐고. 그게 안동훈과 한동훈과 조선일보의 일관된 지금 요구거든요. 자, 제대로 이재명 정부 나토 불참과 관련해서 참석과 관련해서 이번에 가르마를 잘 탄 것 같습니다.
근데 제 느낌으로는 확실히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에 중국, 일본, 미국 이런 강대국들로부터 뭔가 좀 한국이 선진국이다, 강대국이다.
네. 네. 음. 네. 음.
아, 이 나라 쉽게 다루면 안 돼.
음.
우리가 잘 협의해야 돼. 좀 대우는 확실히 받고 있는 것 같다.
아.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정부도 일본 정부처럼 이런 얘기 잘 안 해요.
음. 음.
불필요하게 상대를 자극해서 불협화음을 내지 않고 가면 가고 안 가면 안 간다.
음.
굉장히 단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 그러니까.
한다면 한다.
네.
결국은 이재명 정부 자체가 힘을 가지고 굉장히 강력한 리더십과 강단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음. 음.
이런 모습들이 쌓여서 미국, 중국, 일본은, 일본이 한국을 함부로 할 수 없는 나라.
음.
나의 강아지가 아니야!
음.
이런 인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더 저는 그 뇌피셜을 좀 더 깊이 굴려보면, 지난번 지 세븐에 가서 호주 수상이랑 일본 수상 만났잖아.
네.
저는 그때 이 얘기도 했을 것 같아.
음.
야, 니네 나, 나토 어떡할래? 어? 나토 지금 우리가 가봤자, 어? 돈 내란 얘기지. 고지서 엄청나게 지금 우리 앞으로 줄 텐데, 어? 우리가 뭐 고지서 받으러 거기까지 갈 필요 있- 있어? 라고까지 얘기 못했겠지만, 나름대로 어떤 의향에 대해서 공조가 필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에이포, 에이피포라고 하는 게 Asian Pacific Big 포, 뉴질랜드, 호주, 일본, 한국, 요거를 이제 미국이 임의로 엮은 거란 말이야. 근데 마치 무슨 뭐 지중해의 대서양의 안보가 결국 인도양, 태평양과 연결, 연계돼 있다라고 하는 이제 미국의 외교 안보 라인을 마치 수행시키기 위해서 이 네 국가를 엮은 거거든, 나토랑. 근데 그 배경부터가 사실은 우리의 이해관계와 상, 상충되잖아. 이게 맞지가 않잖아.
사실은 옛말에 그런, 응.
근데 다, 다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 말도, 그런 말도 있어요.
에이피포가.
일단 소낙비는 피해가라고.
그러니까.
괜히 거기 갔다가 <laughs> 미국 무기 사라, 뭐 이거 사라, 돈 내라.
음.
그럼 골치 아프지 않습니까? 그런 때는 좀 피해가는 지혜도 필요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저의 뇌피셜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에이피, 저, 지 세븐 때 호주랑 일본이랑 보조를 맞추는 어떤 뭐가 있었을 것 같아.
그러니까 호주랑 한국은 거의 동시에 나토 안 간다는 얘기가 나왔고, 일본이 살짝 짬생이 이렇게 딱 보다가 어 한국도 안 가, 우리도 안 가, 이렇게 딱 됐잖아. 그래서 요것도 저는 이재명 외교의 승리다. 만약에 우리만 달랑 안 가는 거였으면 사실 조선일보나 한동훈 이런 애들이 계속 뭐라고 지저대면 사실 조금 아플 수도 있어.
가만 안 있죠.
그쵸? 신경 안 쓰진 않잖아. 근데 딱 요렇게 묶어서 에이피포에 아직 뉴질랜드 입장이 안 정해졌습니다만 뉴질랜드는 뭐 상대적으로 작은 나라니까 사실상 다 안 간다라고 보면 돼. 에이피포가 이번에. 그러면 누가 뭐라고 욕하겠어? 어? 비판하겠어. 자, 요것도 지 세븐의 성과가 아닌가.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 보세요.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 당장 다음 다자회담이 지 세븐인데, 아, 저, 저, 어, 나토인데, 나토에 갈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이. 가실래요, 안 가실래요? 물어볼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래서 지금 트럼프도 불참한다.
어?
이렇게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속보가 올라오긴 했네.
아, 우리 안 가니까 안 오네.
엔에이치케이. 네, 엔에이치케이에서.
야. 그럼 어떻게 할래? 조선일보랑 한동훈은, 어? 트럼프도 안 간다는데.
만약에.